전라북도 경매만을 전문으로 하는 전주법원 앞 한국경매입니다. 오늘은 전주법원 바로 인근의 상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릴게요. 경기 침체는 상가 투자자들에게 큰 고민거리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일수록 경매를 통한 상가 취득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부동산을 확보할 수 있는 매력적인 방법이죠. 다만 경매는 일반 거래와 달리 복잡한 법적 절차와 권리관계 분석, 명도 등 꼼꼼히 따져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상가의 경우 임차인, 보증금, 계약기간, 공실 위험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하죠. 이번에 소개하는 물건은 만성동 1366 3번지 미네르바 빌딩 1층 108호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은 43.5, 약 13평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타경 31404호로 전주법원에서 5월 26일에 경매가 진행됩니다. 감정가는 4억 8,300만 원이지만 사회 유찰되어 5차 경매 최저가는 1억 1,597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위치는 전주법원 북측 바로 인근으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만성동은 전주지방법원, 검찰청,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유동 인구가 풍부하고 안정적인 상권입니다. 다만 최근 자영업자들의 창업이 없다 보니 상가 시장이 침체된 만큼 투자보다는 실사용 목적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옆에는 마트가 입점해 있습니다. 한국경매는 낙찰 후 명도에 관하여 법률 전문가와 협력해 신속하고 원만하게 명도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이 안심하고 새 투자에 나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감정가 4억 8,300만 원에서 사회 유찰된 이번 물건 5월 26일 1억 1,597만 원 최저가의 경매가 진행됩니다. 등기부를 보면 2019년 11월 6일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로 이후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깨끗하게 소멸됩니다. 낙찰자는 안심하고 소유권을 이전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개한 상가 외에도 바로 옆 상가가 추가로 경매에 나왔습니다. 5월 19일에는 만성동 1365 6번지 효정타워 상가 사건이 사회 유찰되어 5차 경매로 나옵니다. 효정타워 상가는 14평 내외 1층 상가로 9천만 원대에서 1억 초반까지 저렴하게 경매가 진행됩니다. 전주시 덕진구 만성동 상가 경매는 낮은 최저가, 법원 앞 안정적 상권으로 투자 부담을 줄이고 꾸준한 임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는 신중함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상가 위치에 따라 업종 선택이 더욱 중요해진 만큼 꼼꼼한 분석이 필수입니다. 지금 바로 한국경매에 문의하셔서 성공적인 상가 투자의 첫걸음을 내디디세요. 저희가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